어디?
북진통일 비무장형인가?
그런 거 같.
어림도 없지, 무장형이네.
씨, 기관총이네 그것도.
최원석 씨,
왜?
최원석 씨는 경항공모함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가요?
전 좋아요.
와!
와,
후원은
와!
우, 왁,
죽은 사람 있어?
살았음.
굿, 우, 왁, 굿. 힘들다.
헬기 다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저거.
솔직히 이 정도 올라왔으면 힘들만 해.
어어. 와!
와, 미친.
후원은
아, 쏠려고 하니까 바로 턴하는 거 보소.
한 대 맞췄다.
한 대 맞췄다.
어, 뭐야? 누가 어떻게 한 거야?
오케이, 꼬리날개 나갔다. 오케이,
유탄, 유탄.
유탄으로 맞춘 거임? 미친.
꼬리날개 정확하게 맞췄네. 오호.
헬기고파.
나이스. 오케이, 계속 고지 위로.
남은 유탄 36발.
다른 헬기도 있음.
<laughs> 36발이카.
저게 우리를 안 때리길 빌자고.
온다. Incoming!
미사일!
우와.
우린 왜 자꾸 이런 일에 휘말리는 것인가? 제압 엄청 세게 걸리네.
오야.
오우야.
무야호.
와, 이거 녹화본 땄음 방금.
헤헤.
야, 장관이네.
와, 이거 내 화면에서 봤어야 레전드였는데 이거. 아깝다. 나 바로 바로 머리 위로 떨어졌는데.
난 내가 직접 맞춘 사람이었기 때문에. <laughs>
그러니까 나도 내 머리 위로 떨어진 거 봤어.
아니 니들 왜 이렇게 잘 싸우냐 씨발.
야, 원래 FPS 하는 사람들 다 이런 거 한 번쯤 할 수 있어. 운이 좀 따라줘야 되지만.
와, 저 헬기 조종사들 존나 죽기 전에 무슨 생각을 했을까?
아, 아무튼 대공무장이라고.
유탄 맞고 꼬리 날개.
존망 바이오앤 게임 이러고 죽었을 듯.
유탄 맞고 꼬리 날개.
솔직히 이거보다 힘든 건 에반스 그거 유탄 쏜 건데.
유탄
유탄 그거
에반스 딱 거기 맞췄더라, 꼬리 날개.
꼬리 날개.
그러니까 꼬리날개 맞춰가지고 격추시켰더라고 그거.
아, 이럴 때 역시 GTA를 해야 된다니까.
존망 파이어앤 게임이지랄.
미친
사람들은 리드샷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
습격으로 다져진.
이 불법으로 따져.
맛은 가 있는데 실력은 확실하네. 언제나 느끼고 있어. 아하!
음, 맛이 가야 그냥 M4에다가 아이언 사이트 달고 싸우지.
<laughs> 근데 최연석.